자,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이제 이런 그 민들레의 이제 인지행동 접근의 사례 개념화를 한번 볼게요.
음,
우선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근데 이 촉발 요인이 이제 그 암 수술 후, 암 수술 후에 이제 다시 재발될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이제 약간 공황처럼 있었죠.
음,
그런데 이런 이제 불안감이 있었는데 계속해서 이런 불안들이 왜 계속 이제 이렇게 다양한 어, 방법들을 노력을 했는데 계속 이제 내가 어, 이런 그 죄책감, 음, 내가 그 벌을 받아서 지금 이런 암에, 암이 들었다.
음,
이 생각, 이 생각이 나를 짓누르는 거죠.
음,
벌 받았다. 내가 잘못한 일 때문에 벌 받았다. 그런 게 이제 C, C죠.
네,
어, 그런 게 이제 죄책감이고, 근데 이 죄책감이 언제 드냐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떤 특정한 A라는 상황이 없어도 늘 죄책감, 나는 벌 받고 있는 거야.
네. 꼬리표처럼.
이게 나는 지금 이 죄책감에서 내가 벌 받고 있는 거야.
네.
이런 이제 사고죠. 이 사고에 지금 이 내담자가 이제 함몰되어 있는 거죠. 죄책감. 그 이게 특정한 것이 아니라 계속 이제 뭐 어느 때나 그런데 제가 이제 추정할 때는 기도를 하거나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할수록 우리가 이제 정결하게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우리, 우리의 뭐 그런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제 씻음을 주었고 이제 우리는 뭐 정결함 받았다라는 것들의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아, 네.
성경 공부를 하거나 말씀을 듣거나 찬양을 듣거나 이럴 때마다. 그러면 그런 것을 내가 뭔가 찬양을 듣고 뭐 할 때마다 아, 너는 이제 뭐 다 정결함을 받았다 하지만 그렇지만 내 안에서는 아, 내가 지금 이 유방암을 받은 것은 내가 벌을 받아갖고 그때 하나님 나한테 벌 주신 거라 이런 생각들이 계속해서 든다는 거죠.
네. 네. 정말, 음, 네.
음, 계속해서 든다.
음,
이게 지금 현재 이 사람 호소 문제가 특별한 어떤 사건이 아니라 삶에 그냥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 죄책감들이 있었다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언제 있었냐고 하면 촉발 요인이 이제 유방암 이후에, 유방암 이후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일어났다.
음, 네. 맞아요.
그러면, 어, 절망감을 경험하고 있다 부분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런 핵심 내담자의 그 호소 문제, 호소 문제와 의뢰 경위 이렇게 이제 적고, 여기서 무기력, 어, 의뢰 경위와 호소 문제, 음, 그렇게 의뢰 경위와 노력하였으나 증폭되어져서 어, 지금 죄책감이라는 것이 안 나오잖아요.
호소 문제 및 의뢰 경위와 아,
이 지금 죄책감이 이렇게 이런 이제 의심, 자괴감, 불안감 이런 게 증폭되어져서 증폭되어져서 내가 벌받고 있다. 어, 내가 지금 불안감으로 했지만은 계속해서 지금 현재 힘든 것은 내가 이제 죄책감, 어, 죄책감으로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호소 문제가 핵심 신념을 적는 게 아니라 지금 죄책감이라는 게 나와야 되는 게 빠져 있죠.
음,
그러면 이제 원인은, 그러면 이제 내담자의 이런 죄책감은 주로 뭐과 관련되어지냐면 내담자의 이런 그 신념과 관련되어진다.
음,
아니면은 핵심 신념과 관련되어진다. 이걸 이제 적어야 되겠죠. 원인에. 그 핵심 신념이 뭐냐면은 나는 더럽다. 나는 용서받지 못한다. 나는 용서받지 못할 만큼으로 더럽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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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받지 못하고 순결하지 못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죠. 이거와 관련되어진다. 이렇게 이제 적어야 되겠죠. 두괄식으로. 그럼 왜 이런 사고를 갖게 되었냐? 갖게 되었냐? 그런 것은 내담자가, 어, 본인 스스로가 이제, 어, 어렸을 때 그 외조부모의 그런 그 양육으로, 어, 이제 계속 그 뭐라 그럴까, 친딸이 아니다, 사랑받지 못하다, 냄새나는 아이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있어서 자기 스스로가 굉장히 사랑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해왔었는데, 해왔었는데, 이것이 이제, 어, 그런, 그런 부분을 가지고 생활하다가 이게 이제 견딜 수 없어서, 어, 뭔가 그 청년 때, 이렇게 대학 때 이제 집을 멀리 나가서 생활하고, 그 다음에, 어, 뭐라 그럴까, 그 생활하다 보니까 이제 방탕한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때 그 생활들을 하면서, 어, 이 민들레가 자기 안에서 가진 사고가 이제 기저에 나는 이런 이제, 어, 어린 시절에 이제 부모의 정서적 방임, 소외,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 이런, 이런 핵심 신념을 형성했다고 이제 본다. 그래서 이제 이 유방암 진단이라는 촉발 사건이 이제 내담자가 갖고 있는 이 신념을 활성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촉발 요인이죠. 그래서 이 암이라는 것이 내가 과거에 방탕했던 삶에 대한 벌, 벌로 내담자는 생각하고 있다. 이게 이제 원인이죠.
그런데 어, 지금 부모에게 이제 느꼈던 원망이나 불신, 불신 이런 것들이 어, 이런 감정들이 실제로는 어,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 하나님에 대한 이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기- 기- 왜냐하면 이게 신학적 성찰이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이걸 좀 봐야 되는 게 필요하죠. 하나님이란 대상이 나오니까.
아, 예. 그걸 신학적 성찰로 좀 기록해놨는데, 그것도 너무 앞에다가, 네,
하나님이 어, 성찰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이 사례 개념화에 사례 개념화에 좀 넣는 게 필요하죠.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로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로 전이 투영이 되어서 결국 용서하지 않는 처벌적 존재로 역시 이 내담자는 어때요?
네,
인식하게 되는 거죠. 이 부분들.
음,
어, 그런 것도 좀 이 사례 개념화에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아, 네, 아, 네,
어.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이분의 대처 방식이 뭐냐 그러면 계속 이제 신앙활동으로 이렇게 죄를 씻으려고 하기 위해서 뭐 새벽기도 빠지지 않고 종교활동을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분의 이제 대처 방식이 된 거예요. 보상 전략. 보상 전략으로 대처 방식으로 계속 그냥 끊어먹는 종교 활동을 하면서 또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이래서 벌 받는다라는 어, 이런 생각들을 끊임없이 이제 갖고 있는 것들이 내담자가 갖고 있는 현재 어려움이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사례 개념화 이런 부분이 들어가야 되겠죠. 따라서 어, 내담자가 갖고 있는 이런 이제 그 신념, 음, 잘못된 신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심상기법으로 전체적으로 어, 뭐 죄책감의 근원인 과거 삶의 부모 이런 이런 것을 조금 탐색한 후에 어, 이제 분리를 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안적 사고를 하도록 이, 이 내담자 갖고 있는 비합리적 신념을 소크라테스 방법으로 이제 지지 증거, 너가 그렇게 생각한 지지 증거, 반대 증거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대안적 사고를 구성하도록 상담에서 돕겠다. 이렇게 이제 상담을 전체 사례 개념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